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리뷰할 제품은 2005년부터 온수 기술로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온수누리 온수매트 제품입니다. 간단하게 회사 소개부터 해드리자면 온수누리는 2005년부터 전통 온돌 문화를 국내에 소개해왔습니다. 온수누리 브랜드로 온수매트를 시작하여 온수 돌침대, 온수 사우나 등 다양한 제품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네, 유명한 온수매트 브랜드로는 경동 라비엔이나 스팀보이 1월 등이 있는데요. 온수누리 온수매트는 동일한 퀄리티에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수 있다는 메리트가 있어서 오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온수누리는 일본 백화점과 전자상가 등 중국, 독일에도 꾸준히 수출하고 있는 해외에서도 인정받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이제 막 미국 진출을 시작하여서 여러분께 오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온수누리라는 브랜드가 여러분 조금 생소할 수도 있는데 한국에서는 한국일보, 국민일보, 매일경제 등 6년 연속 온수매트 관련 명품 브랜드로 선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리뷰할 제품은 2005년부터 온수 기술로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온수누리 온수매트 제품입니다. 간단하게 회사 소개부터 해드리자면 온수누리는 2005년부터 전통 온돌 문화를 국내에 소개해왔습니다. 온수누리 브랜드로 온수매트를 시작하여 온수 돌침대, 온수 사우나 등 다양한 제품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네, 유명한 온수매트 브랜드로는 경동 라비엔이나 스팀보이 1월 등이 있는데요. 온수누리 온수매트는 동일한 퀄리티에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수 있다는 메리트가 있어서 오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온수누리는 일본 백화점과 전자상가 등 중국, 독일에도 꾸준히 수출하고 있는 해외에서도 인정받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이제 막 미국 진출을 시작하여서 여러분께 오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온수누리라는 브랜드가 여러분 조금 생소할 수도 있는데 한국에서는 한국일보, 국민일보, 매일경제 등 6년 연속 온수매트 관련 명품 브랜드로 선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이제 상품을 저희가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제품 박스를 열면은 보일러가 이렇게 박스로 돼 있고요. 매트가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제품을 저희가 개봉을 다 하고 구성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매트를 쫙 펴봤습니다. 그래서 아까 보여드린 hot water 보일러, 온수매트 보일러고요. 이렇게 깔끔한 박스에 들어있고요. 무소음이고 Made in Korea라는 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 보일러는 각종 인증기관, K 인증, EMF 인증, SGS 인증, 유럽 안전인증, 일본 안전인증, CE 인증 등 여러 유명한 기관에서 인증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더욱더 신뢰와 믿음이 있는 제품이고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제품을 열면은 간단한 소개가 나오고요. 주의사항이 나오고요. 자, 박스를 열어서 보일러를 개봉을 하겠습니다. 보일러의 사용법은 간단한 걸로 보이고요. 이제 시간을 설정할 수 있고 온도를 설정할 수 있고 전원을 켤 수 있고요. 이쪽에 이제 물이 들어가는 통이 있고요. 그리고 뒤에는 호스를 꼽는 구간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호스 부분을 이 부분과 연결하여 꽂아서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호스 부분을 모터랑 연결하는 과정을 보여드리겠는데요. 이렇게 두 가지 캡과 보일러에다 끼는 연결고리 그리고 호스가 있습니다. 이 캡을 한쪽에다 이런 식으로 끼고 또 이런 식으로 끼고 요거는 모터에다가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파란 색깔을 이렇게 장착을 하고 빨간 부분도 이렇게 장착을 하고 적당히 꽉 잠그면은 이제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제 재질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온수매트 같은 경우에는요, 피치스킨으로 되어 있는 온수매트고요. 분리 커버형으로 되어 있어서 언제든지 커버를 분리하셔서 물 세탁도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피치스킨은 이제 피톤치드가 함유되어 있는 재질을 말한다고 하는데요. 피톤치드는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굉장히 좋은 공기를 많이 내는 나무로서 침대 위에서 이제 산림욕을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공기를 많이 이제 보낸다고 합니다. 그래서 건강에도 굉장히 좋다고 알려져 있고요. 두께는 이 정도 그렇게 두껍지 않은 두께로 해외에서도 국내에서도 밖에서도 가정에서도 여러 군데에서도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재질은 약간 모달 재질과 비슷하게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래서 쓰실 때 굉장히 좋은 촉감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